태권도의 정신. 태권도의 정신은 단순히 격투 기술이나 스포츠를 넘어 인간의 정신적 도덕적 성장을 추구하는 철학적 가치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태권도의 정신은 다음과 같은 요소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1. 예의. 상대방과 자신에 대한 존중을 바탕으로 행동하며 예의를 통해 올바른 인성을 기릅니다. 상대를 존중하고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2. 염치. 자신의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지며 정직하고 바른 자세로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규칙과 도덕을 준수하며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게 행동합니다. 3. 인내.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정신을 의미합니다. 꾸준한 노력과 끈기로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4. 극기. 자신의 감정과 욕망을 다스리며 충동적 행동을 자제합니다. 수련을 통해 신체뿐 아니라 마음도 단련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5. 백절불굴. 어떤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는 굳센 의지를 의미합니다. 목표를 향한 흔들림 없는 자세와 강한 정신력이 중요합니다. 이 다섯 가지는 태권도의 수련 과정을 통해 몸에 배게 되며 수련자는 이를 일상생활에서도 실천함으로써 태권도의 정신을 완성해 나갑니다. 태권도는 단순히 육체를 단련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인격과 정신을 함께 성장시키는 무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